지역 공론화 과정의 마지막 단계인 시민참여단의 종합토론회는 이례적으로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. 환경단체 등과의 물리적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.
제출받았는 자료를 우리가 시에 이제 우리가 제출하면 시에서로 아마 재검위로 그대로 안 보내겠습니까? 그래서 재검위에서 그걸 판단해서 다시 결론을 우리한테 내려오면은 그 그때 가서 이제 우리가 결과 발표를 하는 걸로 설명회를 하는 걸로.
시민참여단 백오십 명은 열두 명씩 조를 나눠 지난 주말 이틀간 열 시간가량의 온라인 토론을 거친 뒤 맥스터 증설에 대한 최종 찬반 의견을 제출했습니다. 민주적인 의사결정 과정이었다는 평가가 있는 반면 형식적인 겉핥기식에 불과했다는 의견 등 반응은 제각각입니다.
그래도 그런 소통을 한 번씩 하는 게 아, 괜찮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, 또 우리가 지금 모르는 것을 조금 더 알고, 시간은 너무 또 짧았고, 그다음에 주위에 서로 토론하면서의 어떤 자기 어떤 주장이나 혹은 자기 뭐 그런 거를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게 많이 부족하죠, 보면.
맥스터 증설을 반대하는 시민단체들은 이른바 골방공론화라며 거세게 반발 중입니다. 한자리에 모여 논의해도 복잡한 사안을 얼렁뚱땅 온라인에서 그것도 비공개로 해치웠다는 겁니다.
이 백오십 명이 모여서 토론을 한 것이 아니라 각 가정에서 컴퓨터 모니터를 보고 토론을 했다라고 하는데, 과연 이 어려운 주제가 그런 식으로 토론이 가능한 것인지 저희들은 되게 부실한 공론화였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결과물들을 아마 우리 경주 시민들이 수용하고 납득하기에는 힘들다라고 생각됩니다.
지난해 십일월 출범 이후 팔 개월여 만에 마무리된 지역 공론화. 최종 결과는 오는 이십팔 일쯤 공개될 예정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.